5절 학가다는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 소속, 현 상황을 직시하라 하는 말씀을 의지하며 오늘 우리의 영적 소속을 분명히 하여 무더위 가운데 신앙 인격을 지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연일 35도, 36도 폭염 경보가 내려지고 우리가 짜증나고 불쾌지수가 높은 날들을 보내는데, 우리가 자칫 자기 인격 관리를 잘 못하면 자기 영성을, 자기 인격을 모두 까먹어버리는 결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무더위에 자기 인격 성품 관리를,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꼭 자각하셔서 무더위 가운데, 불쾌지수 가운데 화내지 않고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때로는 불쾌한 말을 내뱉고는 돌아서서 후회하지. 아, 내가 조금만 참을걸. 나도 모르게 버럭 화를 내고 이 화를 참지 못해서 하지 않아야 할 말을 내뱉고 돌아서서 후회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내가 그래도 목사인데, 내가 그래도 장로인데 이까지 분 하나 참지 못하고 참 내 인격을 내가 돌아보니 한심하다, 이렇게 생각할 날들도 가끔은 있잖아요. 여러분, 이 무더위 가운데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자기 영적 소속을 자각하고 자기 영성과 신앙 인격을 잘 지켜 이 무더위를 극복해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여호와께 속한 사람이요. 출애굽기 19장 5절에 보니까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셔요. 그러니 나도 여러분도 저도 그도 모두가 하나님의 소속, 영적 소속을 분명히 하여 신앙의 긍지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폴레옹은 자기 부하 장수들이나 자기 부하 군인들에게 존경받는 황제였다고 합니다. 나폴레옹은 자기 정치적 정체성이 뭐냐? 긍지를 가지게 하자. 그래서 나폴레옹은 자기를 참모하고 있는 참모인들의 이름 석자는 물론이요, 그 사람들의 가정 환경까지도 다 알고 있었대요. 아주 저 말단 부하 군인들까지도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보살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폴레옹이라 그러면 이 프랑스 국민 모두가 존경할 만한 그러한 성품을 가졌기에 수많은 부하들이 그 소속감을 분명히 했다고 합니다. 나는 나폴레옹 군대다. 나는 나폴레옹 사람이다. 이런 긍지가 아주 강했기에 러시아를 침공할 때 러시아는 나폴레옹이 침공했으나 이기지 못한 전쟁터였지요. 혹독한 추위 가운데 강을 건너야 하는데 나폴레옹이 공병대 군인들에게 명령을 내렸대요. 빨리 우리 군인들이 이 강을 도하하도록 부교를 가설하라. 여러분, 수많은 프랑스 군대가 러시아를 침공하기 위해 그 추운 시베리아, 그 추운 <coughs> 혹한의 겨울에도 그 강에 허리까지 차오는 물 속에서도 부교를 설치하다 얼어 죽을지언정 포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 정신은 나폴레옹의 지도력, 나는 나폴레옹 군대라는 소속감 때문에 나폴레옹 군대가 대단했었다고 합니다. 미국의 여성 임상심리학자 타라 브렉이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이 타라 브렉이 쓴 책 받아들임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고 있는데 그 종교를 가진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내적 안정감과 소속감을 가지기 위해서다. 내가 신앙을 가지면 내면적 안정감과 영적 소속감을 분명히 하기 때문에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고 타라 브렉이라는 이 여성 심리학자가 자기 책을 통해 그렇게 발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 소속감, 미국의 메이저리그가 되면 미국 메이저리그 야구팀의 한 팀의 정원이 40명인데 이 40명 로스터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한 경기라도 하기만 하면 평생 의료 혜택을 준대요. 미국은 의료보험값이 대단히 비싼 나라잖아요. 1년에 1,300만 원이나 되는 의료보험료를 메이저리거들은 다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대요. 한 번만 경기에 나갔어도. 또 메이저리그 소속감, 우리나라 박찬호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 은퇴를 하고 나왔는데도 메이저리그에서 연봉을 1년에 연금을 3억을 준대요. 메이저리그만 되면 비행기를 타고 이동하는데 전용 비행기를 타고, 만약에 이 선수들이 자기네 고국으로 돌아가고 돌아올 때 항상 비행기 1등석 자리를 준대요. 만약 1등석 자리가 없으면 비즈니스석을 주면 자리 3개를 준다네요. 가운데 앉으면 오른쪽 왼쪽은 자리를 비워둔대요. 그 사람이 피곤해할까 봐. 메이저리그에 소속만 되면 엄청난 혜택을 받는다라고 최근에 박찬호 선수가 고백하는 사실을 들은 적이 있지요. 하루는 박찬호 선수가 LA의 햄버거 가게를 지나가다가 햄버거를 하나 길거리에서 사 먹었다는 소문이 나는 바람에 감독에게 호되게 꾸중을 들었대요. 메이저리그가 채통 없이 길가에서 햄버거 사 먹는다고, 최고급 레스토랑에 들어가서 최고급 햄버거를 사 먹어야지, 그렇게 야단을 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메이저리그는 소속감이 분명하답니다. 나는 메이저리그다, 나는 메이저 미국 프로야구 선수다, 이런 강한 자긍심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메이저리그는 아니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에 속한 하나님에게 소속된 영적 신분자들인 줄로 깨닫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신분증이 있지요. 주민등록증이나 요즘은 면허증도 그 사람의 신분을 대신할 수도 있고 여권으로 신분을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신분증은 무엇으로 제시해 보시렵니까? 당신이 그리스도인입니까? 신분을 제시해 보십시오. 뭘 내놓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앞에, 예수님에게, 하나님에게 소속되었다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신분증으로 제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와야 된다. 여호와께 소속돼야 된다. 왜요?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은 여호와로부터 멀어져 가고 있거든요. 돌아오기는커녕 점점점 건너지 못할 강으로 가고 있거든요. 결국 예레미야 선지자 이 4장의 이 권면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바벨론 70년 포로민이 되잖아요. 우리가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 그럽니다. 왜? 남유다가 망하는 걸 지켜봐야 했기 때문이지요. 아무리 노력하고 막으려 했지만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눈물 흘릴 수밖에 없었던 거지요. 이사야는 북이스라엘이 망할 때 선지자였고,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망할 때 선지자였고, 에스겔은 포로민이 되었을 때 선지자가 되었고, 다니엘은 포로 2세대로 선지자가 된 거지요. 그러니 예레미야가 가장 긴박합니다. 택하신 족속 이스라엘 민족이 망해가는 바로 그 기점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 소속을 바로 하자라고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그렇습니다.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 어느 단체에 속해 있느냐? 이 사람이 어떤 회사에 다니느냐? 이 사람의 직업이 뭐냐? 여러분, 서울대학교가 좋은 건 자기네 소속감에 대한 긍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랍니다. 몇 해 전에 우리 집에 장인이 돌아가셨는데 경대병원 영안실에 서울대 총장 화환이 왔어요. 그걸 내심 기다리더라고요. 우리 작은 처남이. 이 친구가 서울대 교수로 있는 게 그렇게 자랑스러운 거지요. 이게 소속감이었어요, 여러분. 이 땅의 소속감도 그러할진대 저와 여러분들의 소속은 바로 하나님에게 소속되어져 있는 영적 소속을 분명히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에게 속한 족속이요 택함받은 민족인데 왜 헛길로 가느냐는 거지요. 왜 그까짓 것 좀 참지 못하냐는 거지요. 예레미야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여러분, 간혹 방송 매체를 보면 어느 교회가 분쟁이 일어났다, 어느 교회 목사가 이런 일을 했다, 어떤 사고를 친 사람의 교인이란다, 그런 뉴스를 보면 우리 모두가 마음 아파하지요. 야, 목사가 왜 저러지? 장로님이면서 왜 저러셨을까? 왜 그런 마음을 가지지요? 우리는 영적 소속감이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우리는 하나님에게 소속된 영적 소속을 분명히 하고 주어진 삶을 인격과 영성으로 이 무더위 가운데 자기의 영성을 지켜, 자기 인격을 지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예레미야는 말합니다. 하나님에게 속하려면, 오늘 1절에 보니까 가증한 것을 버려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가증한 것, 가증한 것, 국어사전에 찾아보니까 괘씸하고 얄미운 데가 있다, 이 뜻이더라고요. 이것으로 저는 가증하다는 뜻을 이해하기 힘들었어요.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니까 hateful 이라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악의적인, abominable 이란 말도 있으면 가증스러운, detestable 이라는 말도 있어요. 증오, 가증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와 같은 것들로도 해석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도대체 오늘 본문 1절이 말하는 가증이 뭘까? 바로 우상숭배더라고요. 성경 말씀 가운데 신명기 18장 9절로 14절, 열왕기상 11장 5절, 열왕기하 16장, 열왕기상 15장, 열왕기하 23장, 예레미야 7장 이런 데 보면 바로 가증한 죄가 우상 숭배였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가증한 겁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뭐냐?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것, 복술, 길흉을 점치는 것, 요술하는 것, 무당행위하는 것, 신접한 것, 박수, 우상숭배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게 소속을 분명히 가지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우상을 제하여 버리는, 우상을 제하여 버리고 하나님에게 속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나라 신학의 선구자라 할 수 있는 사람이 마펫 선교사는 분이 계셔요. 그래서 우리 장신대에도 마펫 홀이 있는데요. 이분이 우리나라 모든 학원 선교를 다 마치고 은퇴하신 다음에 미국으로 돌아가려 할 때 마펫 선교사의 동상을 세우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대요. 마펫 선교사가 우리나라 신학대학에 큰 발자국을 남긴 분이니까 마펫 선교사의 동상을 세우자, 학교 안에. 그랬을 때 최근는 목사님이 안 된다라고, 만약 세우기만 하면 내가 밤을 새서라도 깨어버리겠다고, 세우면 또 깨고 세우면 또 깨고 하겠다고, 어디 어디 선지학교 안에 우상을 세우느냐고 그렇게 반대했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상숭배 건재를 말합니다. 가증한 것을 버리고 돌아오라 하신 말씀, 가증한 것을 버리고 여호와께 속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 가증한 이란 말을 성경 원문에 찾아보니까 쉬커처, 쉬커처, 이 말의 뜻은요, 불결한 의복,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 거짓 우상, 이런 단어가 바로 이 쉬커처라는 이 히브리어 원문의 단어였습니다. 제가 대구 시내 어떤 교회 부목사로 있을 때 나이 많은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늘 쉬는 그 쉼터에 청소를 하던 집사님이 부적을 들고 왔어요. 부적을 들고 온 거예요. 목사님, 이게 뭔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알고도 저한테 묻는 거예요. 이거 부적이잖아요, 집사님. 이거 어디서 나서 했더니 할머니 방에 나왔대요. 할머니 방에서. 여러분, 기독교 영성을 가지셨으면서 신수를 보고 결혼 날짜를 잡고 방향을 택하고 이사 날짜를 택일하고 토종 비결을 보고 한 해 신수를 점치는 사람들, 심지어 무당을 찾아가서 굿을 하는 기독교인들도 없잖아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런 모든 일련의 행위가 바로 가증한 행위인 줄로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 신명기 7장 26절에 보니까 너는 가증한 것을 내 집에 들이지 말라 그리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여호와께 속한 성도는 가증한 우상 숭배를 떨쳐버리고 영적 소속을 분명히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둘째, 여호와께 속하려면 자랑해야 속할 수 있다라고 2절 하반절은 말합니다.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니 하나님을 자랑해야 되고, 우리는 구미명성교회 교인이기 때문에 구미명성교회를 자랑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미국 오페라 가수 가운데 헐 버튼이라고 하는 가수가 있대요. 헐 버튼. 이 헐 버튼이라는 이 오페라 가수가 하루는 자기 집 서재에 있는데 자기 아들 친구들이 거실에서 놀면서 주고받는 소리를 듣게 됐대요. 자기 아들 친구 중에 한 녀석이 우리 아빠는 시장님과 친구다. 우리 아빠는 시장님과 골프도 간다. 했더니 또 다른 아들 녀석 친구가 우리 아빠는 어떤 어떤 회사 회장님과 친구다. 근데 자기 아들이 뭐라 하느냐 가만히 듣고 있는데 아들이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지요. 아들이 우리 아빠는 유명한 오페라 가수다 그럴 줄 알았는데 뜻밖의 자랑을 하는 거예요. 우리 아빠는 하나님과 친구다. 우리 아빠는 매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난다. 그 말을 서재에서 이 헐버턴이라는 이 오페라 가수가 들었대요. 그리고 자기 아들이 그렇게 고맙고 자랑스럽더래요. 하나님과 친한 아빠라고 자랑해 주니까. 여러분, 우리는 구미명성교회 교우들입니다. 어떤 분, 이런 분이 있어요. 교회 흉을 안 믿는 사람에게 얘기해요. 이건 절대 해서는 안 될 말들입니다. 믿는 사람끼리는 가끔 흉을 보기도 합니다. 근데 내가 전도해야 할 전도 대상자를 통해서는 절대 교회 험담하면 안 돼요. 오히려 자랑해야 되는 줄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목사가 이렇다. 우리 교회 장로라 하는 사람이 이렇다. 우리 교회 권사가 이딴 권사다. 그렇게 교회 흉을 실컷 보고 한 달쯤 지나서 우리 교회 가자고, 내가 전도해야 되는데 철이 엄마 우리 교회 갑시다. 철이 엄마가 속으로 뭐라 그럴까요? 그딴 목사가 있는 교회 가자고, 그딴 장로가 있는 교회 날 보고 가자고. 따라올 리가 없지요. 그래서 우리가 거꾸로 생각하면 전도 못한 교회는 나가서 교회 흉을 많이 본 사람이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죠. 여러분, 자랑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걸 자랑했어요. 예레미야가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라는 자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지금 엉뚱한 길로 가거든요. 바울도 주님을 자랑했는데 갈라디아 6장 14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예수님이 십자가를 자랑하겠다는 거지요.
만약 내가 바울이었다면 우리 예수님은 수많은 환자를 고치셨다. 우리 예수님은 남자만 5,000명이 먹고도 남는, 그리고 12광주리나 더 되는 부스러기 빵을 거두어 드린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다. 우리 예수님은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근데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도다. 여러분, 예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받은 바 은혜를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린도서 1장 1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으로 받은 은혜를 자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체험한 것을 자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여호와께 속하려면 마음 가죽을 베야 된다. 여러분, 가죽을 벤다는 얘기는 할례를 받는다는 얘기지요. 창세기 17장 1절로 14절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할례 언약이 나와요. 네 자식의 할례를 행하면 내가 너를 택하겠다, 네 후손을 택하겠다는 것이 이 할례 언약이잖아요. 신명기 10장 16절, 30장 6절에 보면 할례가 뭐냐? 남자 성기의 표피를 잘라내는 것이 할례잖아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냥 할례가 아니라 마음 할례입니다. 마음의 표피를 잘라낸다. 이건 뭘까요? 회개를 의미하는 줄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회개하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매일매일 회개하는 거지요. 원죄는 한번 회개하면 끝나요. 그런데 자범죄는 매일 순간순간 짓잖아요. 속으로 흉도 보고, 속으로 저주도 하고, 속으로 사람을 미워도 하고, 이런 게 우리가 가장 쉽게 짓기 쉬운 죄들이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매 순간 회개해야 돼요. 흑인이 담임 목사로 있는 어떤 교회에 온 교우들에게 장례식이 있다고 광고가 됐어요. 몇 시에 발인할 터이니 교우님들은 교회로 모이시오 그랬대요. 근데 장례식이 시작됐는데 이 흑인 목사가 보통 망자에 대해서는 좋은 얘기를 하잖아요. 자, 이분은 참 우리 교회 신앙생활 하면서 참 선한 일도 많이 하셨고, 보통 돌아가신 분의 공로를 얘기하는데 이 흑인 목사라는 사람이 죽은 사람을 형편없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아주 고약한 사람입니다. 자기 고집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자기 성질이 나면 절대 통제하지 못하는 아주 고약한 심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렇게 오히려 망자에 대해서 정말 좋지 않는 일들을 열거하면서 설교를 마친 거예요. 그리고는 마지막 조문 문상을 하라고 헌화 꽃을 하나씩 쫙 들고 나오게 해서 그 관 속에 있는 주인공을 들여다보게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서 헌화한 다음에 관 안을 들여다보는데 깜짝 놀라는 거예요. 다들 자리로 돌아가서는 조용하게 기도하고 앉았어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막 흐느껴 울기도 해요. 맨 마지막 사람이 도대체 누구길래 그런가 하고 자기도 헌화한 다음에 관 속을 들여다보는데 그 관 밑바닥에는 커다란 거울이 하나 부착되어 있었다는 거지. 그 관 속의 주인공이 누구냐고 들여다봤는데 자기 얼굴이 떡하니 나타나더라는 거지. 이 관 속의 거울을 들여다본 수많은 교인들이 회개를 시작했다더라. 여러분, 마음 가죽을 베는 게 회개입니다. 자기의 죄를 깨닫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열왕기하 17장 13절에 보니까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라 그랬고요. 이사야 45장 22절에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그랬고요. 마태복음 3장 8절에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 가죽을 벤다는 얘기는, 마음의 할례를 행한다는 얘기는 회개를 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은 이겁니다. 우리가 이 무더위 가운데 자기 신앙과 자기 인격을 지키려고 하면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자기 신분을 늘 잊지 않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짜증날 일도 좀 참게 되고 화가 나도 자기를 좀 통제하게 될 줄로 압니다. 그러니 우리는 여호와께 속한 백성이다. 함과 같이 오늘 우상을 제하여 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자랑하고 교회를 자랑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켜 이 무더위를 신앙으로 승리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백성 그리스도인입니다.
폭염에 불쾌지수가 높은 나날들이지만 자칫 짜증을 부리거나 화를 내지 않고 나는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라 하는 사실을 자각하여 자기 인격과 영성을 지켜 이웃들과 화평히 살아가는 우리 명성 온교우들의 이 폭염 가운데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